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믿음도 공동체도 결국 함께 걷는 여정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23장입니다. 사라는 127세에 헤브론에서 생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아내의 죽음을 맞은 아브라함은 깊이 슬퍼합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묻을 땅을 구하기 위해 그 땅의 주민인 헷 족속에게 찾아갑니다. 에브론이라는 사람의 밭 끝에 있는 막벨라 굴을 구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에브론은 그냥 가지셔도 된다고 말하지만 아브라함은 정중히 사양하고 정가를 치르고 그 땅을 구입합니다. 그 땅은 아브라함의 공식적인 소유로 확정되고 그곳에 사라를 장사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방인이었지만 그 지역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좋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값을 안 받아도 좋다는 말은 그가 얼마나 존경받는 인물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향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믿음으로 약속을 받은 그 땅에 아내를 묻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미래를 지금 이 자리에서 준비하겠다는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와 인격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신뢰도 사람들과의 신의도 깊었던 아브라함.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높은 자리를 탐하기보다는 함께 잘 되기를 꿈꾸는 사람, 믿음과 신뢰가 두터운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오늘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합시다. 오늘의 한 문장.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동료들과의 신의가 두터운 사람이 되자.